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오늘은 종목 하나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로 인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원컴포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이 이제 상승하면서 오르기 시작했는데 신고가를 갱신했어요. 이 종목에 대한 자체 신고가 5,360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아직 뚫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완전히 장악했다라고 볼 수 없는 게 뭐냐면 이제 여기 이 4,930원인가요? 이 4,930원 부근을 종가로 완전히 공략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한번 이전에 뚫었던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 뚫을 수 있는 가능성은 있겠죠. 자, 그럼 이 종목을 통해서 어떤 걸 공부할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 이러한 모양을 봤을 때 지금 저항 부근에 머물고 있잖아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언제나 저항 부근에서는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습니다. 주식은 저항에서 보수적으로 접근한다. 공격적으로 접근하면 저항의 특징상 급락을 너무 잘해요. 급락. 자, 보시면 4,700 얼마인가요? 여기 부분 4,750원 정도 되겠네요. 자, 4,750원 부근에서 주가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주가가 좀 격변합니다. 네. 그래서 4,750원 부근에서 큰 폭 하락이 발생을 했어요. 이렇게 저항을 맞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속도와 폭이 너무 세요. 그 다음 타에도 저항 부근에서 큰 폭 하락했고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저항에서 늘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 저항을 뚫었을 때, 단기 저항 3,750원을 뚫었을 때는 갭을 띄우면서 상한가로 강하게 뚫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저항 부근이라는 건 주식에서 늘 공식적인 어떤 자리처럼 작용을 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개념이 없이 그냥 종목을 뭐 막연하게 아, 뚫을 것 같아 또는 그냥 이거 좋아 보이는데 라고 매수할 경우에는 정말 손해를 보면서 매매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기본 개념이지만 이 기본에 충실한 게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을 나누기도 합니다. 결정적으로는. 자, 그럼 지금 상황은 어떨까요? 지금 상황은 이 친구가 뚫는지 안 뚫는지를 지켜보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죠? 지켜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날 이제 어떤 이제 저한테 수강을 받은 회원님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이원컴포텍이 이제 강의에 맞는 종목인 것 같은데 사도 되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소량으로, 소량이 아니라 일단 분할 매수를 감안하면서 들어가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위치 자체가 저항이고 이 저항에서 만약 큰 폭으로 하락하면은 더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반등이 나올 거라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분할 매수로 접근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라도 어쨌든 오늘 10% 이상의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네, 뭐 괜찮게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었겠죠. 강의를 받으셨으면은 이제 왜 여기서 매수하는지 알겠지만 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설명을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종목을 통해서 제가 살펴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자체가 저항을 뚫었을 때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원컴포텍이 저항을 뚫고 나서의 움직임을 굉장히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요. 그러니까 제 관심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이제 같은 관점으로 이제 다른 종목들도 바라본다라고 한다면 언제나 우리는 이 저항이라는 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현대바이오 어딘가요? 여기 부근이죠. 지금 가격은 어디 머물고 있나요? 뭐 여기 정도에서 머물고 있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기도 급락이 나왔던 좀 변동성이 있었던 자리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전 흐름에서 보시면 이 가격에서 좀 떨어졌었고 또 이 가격을 뚫었다가 이 가격 부근에서 또 떨어졌었고 뭐 아무튼 이 가격을 좀 중심으로 움직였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의 가격 형성도 현대바이오는 좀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현대바이오를 좀 관종으로 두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중에 제 눈에 띈 종목 중에 또 다른 거는 잠깐 찾아볼게요. 이 종목 역시도 제가 지켜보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SM라이프디자인. 자, SM이라는 대장주가 먼저 있긴 합니다. 자, 얘는 그럼 저항이 어딜까요? 자, 여기겠죠? 이런 곳, 그리고 여기. 이런 대표적으로 눈에 보이는 저항대입니다. 그리고 이 라인에서 뭔가 움직임이 또 이전에 있었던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밑엔 또 있나요? 뭐 한 여기 부분에서도 있네요. 그죠? 여기 부분에서도 올라오지 못하는 떨어져 버리는 그런 움직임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SM 라이프 디자인은 지금 위치 자체가 또 이런 저항에 도달할 수 있는, 도달해버린 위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1차적으로는 여기를 맞고 떨어진다라는 걸 전제해 봤을 때 무리하게 지금 매수할 필요는 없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짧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선을 몇 개 그어보면서 이 차트, 이 주식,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가격 범위, 어디서 가장 이 회사의 가치가 두드러지는가, 그것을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차트는요, 의미 있는 가격을 찾아가는 싸움이에요. 무작정 막 다 차트로 분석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은 또 아니기도 해요. 어떤 종목은 또 차트 분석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냐면 이제 세력들이 나가서 버리는 종목들이 보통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세력들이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지 않으니까 주가가 중구난방으로 마음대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기본 틀 안에서 움직이는 회사가 좋은 회사라는 것을 또 1차적으로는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바이오주들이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모양을 갖고 있는데 저는 바이오주가 어느 정도 많이 진행이 됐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건드려서는 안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이제 현대바이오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제가 언급한 이유는 뭐 2차 파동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관점으로 또 볼 수 있는 거죠. 순수하게 차트의 관점만으로 말이죠. 예, 눌렸다가 뭐 크게 눌렸다가 이제 죽는 모양은 아니고 큰 폭으로 상승했지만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상승하려는 이런 움직임 속에서 신라젠 같은 경우는 이전에 큰 폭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 관점으로 보는 것 뿐입니다. 사실은 고평가가 된 주식도 맞아요. 이 주식은 이전에 올랐던 나가지 않은 투자자들로 인해서 가격이 지켜졌고 보합권에서 가격을 잡아줬으니까 이제 어떤 수급이 들어왔을 때 돈이 더 잘 붙을 수 있는 거고 그런 순서대로 가는 것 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시장에서 다르게 뭐 주목받을 만한 종목은 제 눈에 띄지는 않고 있어요. 네, 어떻게 특별하게 눈에 띄는 건 없고 다만 오늘 대북주가 조금씩 움직인 걸로 제가 체크를 했거든요. 그래서 참 이 대북주도 지금 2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이 재료를 가지고 계속 장난치는 게 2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대북주도 일단은 어쨌든 시세를 내주는 거 확인을 했으니까 우리가 오늘 그 좋은 사람들이라 이런 것처럼 한창이라든지 시세를 내주는 것은 확인을 했으니까 또 기회가 좋고 또 매수 타점이 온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네, 어쨌든 뭐 대북주가 뭐 앞으로 갈 거다 말 거다 이걸 떠나서 오늘 움직였던 것 자체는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게 주식을 좀 판단해 나가면서 확실한 내 기준에 맞는 매매 타점이 나오면 매수를 하는 것이고 관종으로 뒀다가 또 그게 아니면 그냥 냅두는 거고 이런 식으로 계속 교차가 되면서 움직이는 겁니다. 어떤 종목에 100% 의존적으로 확신하면서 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 종목을 잘 알지 않는 이상. 예를 들면 대주주가 삼촌이다. 그러지 않는 이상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적으로 종목을 돌려가야 돼요. 아시겠죠? 예, 그렇지 않은 이상은 빠르게 빠르게 돈이 수급이 회전되는 종목들을 찾아서 매수하는 게 포인트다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또 내일 시장도 잘 잘 버텨보시죠. 마치겠습니다.